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당시 트럼프 대통령 시절 굴 안에 있던 김정은이를 굴 밖으로 끌어냈던 트럼프 대통령이 대담하게 김정은에게 제안했던 본질적인 핵심이 있죠. 거기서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의 비핵화, 핵 포기만 하면 북한에 대한 개발, 우리 미국이 해줄 수 있다라고 엠바고 통신들이 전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공산당을 없애야 한다라는 의지, 또한 북한과 중국을 이간질시켜야 한다라는 전략으로 북한과 중국을 이간질시키며 김정은이를 살살 꼬셨던 시간들이었죠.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만 됐으면 김정은 정권 저거 어떻게 될지 몰랐을 뻔했던 시간들 아니었습니까? 자, 어찌되었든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들어와서 윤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의 핵에는 핵으로, 또한 김정은이가 가장 경악하는 북한 인권을 전 세계에 알리겠다라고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문재인의 중국몽 5년처럼 중국에 대한 비굴한 외교가 아니라 중국 공산당을 향한 상호주의에 입각한 원칙주의 외교를 하겠다. 얼마 전에 박진 장관이 아시안 외교부 장관 정상회의에서 그야말로 북한 또 러시아, 중국을 면전에서 박살을 냈지요. 자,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2017년도에 이 중국의 시진핑을 미국 정상회담 워싱턴에 불러놓고 만찬회의를 하는 그 당일날에 북한과 거래를 하고 있는 중국의 단둥은행을 세컨더리 보이콧으로 날려보내지 않았습니까? 당시에 중국의 단둥은행 세컨더리 보이콧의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미 재무부 장관이었던 스티브 므누신 장관이 당시에 밝힌 메시지는 중국 공산당 시진핑을 불러놓고 단둥은행 세컨더리 보이콧, 북괴와 함께하면 어떻게 되는지 참 당시에 속 시원했었지요. 자, 지금 현재 중국의 단둥은행 지금 박살이 났습니다. 북한과 거래한 단둥은행 미국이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 더 연장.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앞으로 단둥은행에 대한 세컨더리 보이콧을 더 추가 연장하겠다. 제재 또 때림으로써 사실상 국제금융에서 단둥은행에 대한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를 미국이 강하게 때림으로써 외신들이 한마디로 뭐라고 하고 있다? 북한과 거래하던 단둥은행 잘 걸렸다라고 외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미 재무부 산하 금융범죄 단속반이 중국 단둥은행에 대한 자금 세탁 우려 대상 지정 조치 연장 여부와 관련한 의견 수렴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사실상 북한과 거래를 한 중국 단둥은행에 대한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 연장의 그 발톱을 보여주었다라고 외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융범죄 단속반은 이 같은 내용을 연방 관보에 게시하고 관련인 등이 연방 관보 웹사이트 혹은 우편을 통해 의견을 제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앞서 미 금융범죄 단속반은 2017년 6월 단둥은행이 북한의 불법 금융활동에 중간자 역할을 했다라며 주요 자금 세탁 우려 대상으로 지목한 바 있으며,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 시절 미 재무부는 세컨더리 보이콧으로 은행에 대해, 단둥은행에 대해 강력하게 제재를 했었습니다. 이 조치는 5년마다 갱신돼야 하는데 이에 따라 미 금융범죄 단속반이 관련 절차를 시작한 겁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북한과 거래했던 단둥은행에 대한 미국의 세컨더리 보이콧 연장, 단둥은행이 지금 전 세계 금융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으며 나아가 중국 단둥은행이 북한과 거래하다 망신까지 당하고 있다는 소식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애국법 311조에 근거한 당시 조치에 따라 중국의 단둥은행 미 금융기관과의 거래는 전격 차단됐습니다. 특히 이 조치는 지난 2005년 마카오 소재 방코 델타 아시아 은행에 내려진 것과 동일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미국 금융 시스템에서 북한과 대북 제재 위반자를 배제하겠다라는 미국 정부의 의지가 담긴 것이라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당시 방코 델타 아시아 은행에 대한 조치 이후 막강한 세컨더리 보이콧을 날렸었죠. 김정일의 통치자금 2,500만 달러에서 3천만 달러. 조치 이후 방코 델타 은행에 예치된 북한 자금 2,500만 달러가 동결되고 중국 내 24개 은행과 기업 등이 북한과 거래를 끊는 등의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다만 미국의 금융범죄 단속반은 지난 2020년을 끝으로 방코 델타 은행에 대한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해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대북 제재 위반으로 자금 세탁 우려 대상 지정 조치를 받고 있는 은행은 중국의 단둥은행과 라트비아의 A, B, L, V 등 두 곳입니다. 국제금융계, 특히나 영국에 있는 금융인들은 한결같이 북한과 거래를 했던 단둥은행, 이 단둥은행을 왜 미국의 금융당국과 또 금융범죄 단속반이 미 재무부가 강하게 옥조이겠나라는 것을 잘 봐야 한다라며, 이런 사태가 확대되면 중국의 단둥은행이 한마디로 국제적 망신을 당하는 것도 망신이지만 이런 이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 이 소식이 유럽과 다른 나라로 확대가 되면 무엇이다? 중국 은행들에 대한 신용도도 평가절하된다. 한마디로 단둥은행 때문에 중국 은행들도 난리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뉴스다라고 영국의 금융계는 한바탕 단둥은행이 난리가 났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소식도 뭐라고 강조하고 있느냐. <clears throat> 이 중국의 단둥은행의 이 소식을 AP통신과 로이터통신의 소상하게 전한 그 워딩을 이야기하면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느냐. 즉, 중국의 단둥은행 사태, 미 재무부 산하 금융범죄 단속반이 중국 단둥은행에 대한 자금 세탁 우려 대상 지정 조치 연장. 이는 그야말로 중국 은행을 후려친 미 재무부의 전략적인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 연장이다. 왜냐하면 이런 안 좋은 소식이 나오면 전 세계에 있는 중국 은행들의 주가, 중국 은행들과 거래를 하는 중국 기업들에 대해 북한과 거래하는 기업으로 낙인될 수 있는 무슨 효과? 한마디로 북한 김정은과 거래하면 세컨더리 보이콧 당할 수 있다라는 어마어마한 이 메시지를 미 재무부가 던진 것이다라고 외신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